재미난 이야기 한 가지 하고 말씀 전할까요? 옛날에 신문 보시면, 요즘 신문은 잘 안 보시니까 옛날에 신문 보면 오늘의 운세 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자 띠에 맞춰서 어, 오늘의 운세가 어떤지 그리고 그날 하루의 일정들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은데, 교회를 다니니까 오늘의 운세는 볼 수 없고 성경책을 펴가지고 딱 눈에 띄는 <laughs> 그런 말씀 가지고 오늘의 운세처럼 생각하시는 분이 종종 계신다 이 말이죠. 어떤 성도님께서 성경책을 딱 펴놓고 오늘의 운세가 어떤지 성경을 딱 펼치셨습니다. 첫 번째 눈에 들어오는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의 말씀인데, 유다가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이 말씀이 <laughs> 눈에 들어왔어요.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황급히 성경을 다시 덮고 덮어서 눈을 지그시 감고 하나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면서 조심조심 신중하게 다시 성경을 딱 펼쳤습니다. 그랬더니 요한복음 십삼 장에, 십삼 장에 펼쳐, 펼쳐졌는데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이런 말씀이 나왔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 성경은 그렇게 미신적으로 찾으면 안 되고 마-, 말씀 구절과 단락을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말씀을 묵상하고 또 정독하고 또 그 삶을 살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구나, 이렇게 이제 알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누가복음 말씀 같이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는데, 설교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주제적으로 주제를 가지고 설교할 때도 있고 지금처럼 말씀 순서에 따라서 강해 설교할 때도 있는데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 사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선포해야 되기도 하지만 성경 한 절 한 절 한 단락 한 단락을 읽어가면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사 년도 중곡교회를 함께 섬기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신지를 전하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누가복음 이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미신이 아니라 정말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마음에 순종하며 그대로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먼저 읽어보면서 계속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아멘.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오늘 우리들에게 또 많은 성도들에게 예수님께서 낳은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내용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 날이 참에, 그러니까 기다렸다는 거죠. 아이가 태어나고 칠 일이 지나서 팔 일째 되는 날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전에 데리고 가서 모든 사람들이 그 모세의 법대로, 율법대로 할례를 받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요셉과 마리아도 그 당시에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모세의 율법을 지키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했던 그 방식 그대로 다를 것 없이 예수님을 모시고 가서 할례를 받게 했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누가가 오늘 우리에게 반복하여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죠. 이십이 절에 보면 모세의 법대로, 이십삼 절에 주의 율법에 쓴 바, 이십사 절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이십칠 절에 율법의 관례대로, 그리고 맨 마지막 삼십구 절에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자신들이 살던 나사렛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성경을 읽을 때에 반복하여 나오는 것은 무엇이다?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에는 글씨 색깔을 뭐 어떻게 바꿀 수가 없고요. 언더라인 칠 수가 없고, 무언가 글을 쓰는 사람들이 강조하고 싶을 때 하는 방법이 뭐냐면 여러 번 기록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세의 법대로 율법대로 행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죠. 그러니까 누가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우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에 그의 부모가 되었던 요셉과 마리아가 모세의 율법대로 그 율법을 지켜 예수 그리스도에게 할례를 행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이 강조점을 보면서 말씀을 묵상할 때에 저에게 은혜가 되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감동이 되었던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정결 예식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겁니다. 뭐가 쉽지 않다고요? 정결 예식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예배드리는 자리가 혹시 쉽게 생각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금요일날도 말씀을 드렸는데 예배하고 나서 우리 몸이 피곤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영화관처럼 가만히 앉아서 예배 보고 가는 게 아니고요, 이곳에 앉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에 참여해서 우리 몸이 피곤할 만큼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죠. 그 말이 무엇입니까? 찬양할 때 목이 터져 하나님께 찬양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게 찬송이에요. 기도할 때에 대표 기도하시는 분이 마치 내가 기도하는 것처럼 그 기도문에 귀를 기울여서 아멘 하면서 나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그게 예배라고 하는 거죠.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말씀이 그냥 매주마다 선포되는 말씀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하고 귀 기울여 들을 때에 그때 우리가 비로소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정결 예식도 그냥 정결 예식이구나 이게 아니고요. 그들이 온 시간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예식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은 레위기 십이 장에 가보면 그 정결 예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사 절부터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삼십삼 일을 지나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아멘. 정결예식을 말하는 레위기의 말씀을 보니까 시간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팔 일째에 할례를 주는데 그 할례 받기 칠 일 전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아이를 낳고 칠 일 동안 할례 받기 위해서 기다려야 되고 팔 일째 성전에 올라가서 제사장에게 대속하는 속전을 내고 정결의식을 행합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삼십삼 일 동안 그 누구도 만나서도 안 되고 성물을 만져서도 안 되고 성소에 들어갈 수 없도록 규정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으로만 따지면 정결 예식은 사십 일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사십 일의 시간이 필요한데 지금 요셉과 마리아가 어디에 와 있습니까? 지난주에 시저 아구스도, 아구스도가 모든 천하에 있는 사람들에게 호령하여 너희의 고향에 가서 호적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원래 갈릴리 나사렛이 그들이 살던 동네인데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고향에 돌아가서 호적할 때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베들레헴에 와서 호적하다 보니까 여관에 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셨습니까? 마구간에 가셔서 말구 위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죠. 그러면 그곳에서 칠 일을 머무는 거예요. 팔 일째에 아기를 싸들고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정결예식을 치르고 돌아올 때에 어디로 돌아갑니까? 나사렛으로 가지 못하고 베들레헴 그 방이 없는 마구간에 가서 나머지 삼십삼 일을 버텨야 되는 거죠. 아마 저와 여러분 같으면 아유, 정결예식 그거 그냥 우리 집에 가서 하지라고 생각하고 나사렛으로 돌아갈지 모르겠으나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정결예식이 다 마치고 나서야 그들의 본래 집인 나사렛으로 갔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거죠. 제가 이 지점에서 제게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왜 은혜가 되었느냐? 상황과 형편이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형편이 아니에요. 방이 없어가지고 동물들과 함께 있어야 되는 그 마구간에서 정결예식 나머지 삼십삼 일을 지내는 것은 너무나도 불편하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가 우리에게 분명히 증언하듯이 모세의 율법대로, 모세의 법대로 요셉과 마리아가 또 예수님이 정결예식을 지켰다, 지켰다, 지켰다고 하는 거죠.
여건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에 합당한 여건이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을 따지지 않고 형편을 따지지 않고 여건을 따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켰던 예수님과 요셉과 마리아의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그 부분에서 많은 은혜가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정결 예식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왜 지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면 조금 더 그 예식을 잘 지킬 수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경험해 본 바 하나님 말씀하실 때 대부분 그 이유를 잘 말씀해 주지 않으십니다. 정결 예식이 왜 사십 일이나 필요한지, 남자를 낳으면 사십 일이고 여자아이를 낳으면 팔십 일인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왜 필요한지 여기에도 설명해 놓지 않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모르고 우리도 모릅니다. 그런데 모르지만 순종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중곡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그 말씀이 내 생각에 이해가 되지 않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잘 알 수 없다 할지라도 먼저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하고 좋은 분이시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를 선한 길로 좋은 길로 인도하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거죠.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집에 아이들이 고기를 좋아합니다. 아마 댁에 계신 여러분들의 자녀분들도 고기를 좋아하실 텐데, 그럼 부모된 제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야, 고기만 먹지 말고 뭐도 같이 먹어? 야채도 같이 먹어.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건강을 위해서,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고기만 많이 먹으면 피에 기름이 둥둥둥 떠다니니까 제발 야채 좀 같이 먹고 건강한 삶을 살아라라고 제가 아이들한테 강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아이들이 물을 수 있죠. 아버지, 왜 고기만 먹지 말고 야채를 같이 먹어야 되나요? 그러면 제가 그걸 어떻게 다 일일이 설명합니까? 야채가 어디에 좋은지 뭐가 좋은지. 너의 몸에 좋으니까 야채랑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 제가 말하는 거죠. 제가 부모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그들의 건강을 유지하고 잘되게 하기 위해서 이유는 다 설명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가서 제가 강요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하고 좋은 분이시라면 우리에게 하시는 모든 말씀은 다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주시는 말씀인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 이해하지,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그 설명을 다 해주지 않으신다 할지라도 먼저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많은 과학자들이 이렇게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결 예식을 오랜 시간 동안 지내게 하셨던 이유를 조금씩 조금씩 발견하는 거죠.
무슨 말씀이냐? 최근에 밝혀진 사실들인데 잘 이해하지 못했어도 여건이 안 되고 상황이 안 되고 하나님의 설명해 주지 않으셔도 순종했던 그들이 삶의 결과로 뭐가 드러나냐면 유대인들 정결 예식을 통해서 태어났던 그 아이들이 같은 시대, 같은 시기를 살았던, 같은 지역을 살았던 다른 지역의 아이들보다, 다른 동네의 아이들보다 더 건강하게 태어나고 사망률이 현저하게 낮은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엇이냐? 자, 코로나가 지날 때에 우리가 다 함께 손 씻는 걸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왜 손을 씻었습니까? 손에 세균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이 되니까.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많은 성도님들이 댁에서거나 또 밖에서거나 또 이렇게 소독하는 티슈를 가지고 언제 어디서나 소독하시는 습관들을 갖고 계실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손에 많은 세균들이 있고 이 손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세균이 전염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고 있죠. 근데 이 세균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어진 것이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세균을 알지 못하던 그 유대 시대 사회에서도 하나님께서 정결예식을 지키게 하셔서 갓 태어난 아이들을 어른들이 만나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얼마 동안? 사십 일 동안, 팔십 일 동안. 지금도 여러분의 자녀들과 자손들이 아이들을 낳으면 엄마들이 어디 들어가면 산후 조리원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얼마나 그 손자, 태어난 손자를 보고 싶어 하세요. 산후조리원에 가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산후조리원에서 갓 태어난 아이들을 함부로 만나지 못하도록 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직 면역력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어른들을 통해서 세균이 감염될 수 있으니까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정결예식은 과학적으로 보자면 세균을 아직 아이들이 면역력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지 않는 아이들을 지키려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정결예식을 치른 아이들은 외부의 성인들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훨씬 삶을 더 진행할 수 있고 많은 사망률이 현저하게 낮아지는 것을 과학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당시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와 계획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순종했을 때에 유아 사망률이 현저하게 낮아지고 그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건이 안 돼도 상황이 안 돼도 여러 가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복과 은혜가 선한 길과 좋은 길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십니까?
주일을 성수하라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하신 그 목적과 이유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선교의 사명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내 상황이, 내 형편이 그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없다 할지라도 먼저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그 모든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예비해 놓으시고 준비해 놓으시고 사명 감당하는 자에게 사명 감당하지 않은 사람들을 알 수 없는 놀라운 사랑과 축복과 은혜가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첫 번째 우리를 향한 메시지예요. 두 번째 메시지는 예수님께서 이제 그 정결 예식을 받으시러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 당신의 집에 들어가실 때에 아무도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할 때 딱 두 사람만 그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시므온과 안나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안에 성전이니까 얼마나 많은 제사를 드리려고 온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종교 지도자들, 뭐 레위인이나 제사장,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안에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시므온과 안나만 알아볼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죠. 성경에서 시므온과 안나를 소개할 때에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한 자들이었다고 소개하는 것들을 확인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시므온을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죠. 성령의 지시를 받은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을 것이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로 나왔을 텐데 이 시므온과 안나를 성령에 충만하여 경건한 사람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나이가 들어서 나이가 많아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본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에 충만하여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다. 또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시므온을 소개할 때에 이 사람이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성령의 지시를 아까 받았고 또 때에 맞춰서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성전에 들어오실 때에 당신도 성령, 성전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할 때에 시므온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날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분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여기 앉아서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에 정말 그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고 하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건 내 안에 성령께서 계셔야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그 고백과 믿음으로 함께 예배하고 계십니까?
그 고백과 믿음이 분명하여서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그런 분이 한 분도 안 계시기를 원하지만 나는 아직 그 예수님 믿어지지 않아요 라고 고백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해서 성령께서 그 고백을 하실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사 대 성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나의 메시아가 되시기 위해서는 성령께서 내 마음 가운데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시므온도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에 있었지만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우리를 향해 오시는 메시아라고 알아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성령에 충만했기 때문에 그랬다고 하는 겁니다. 안나도 마찬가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메시아가 되시고 나의 구세주가 되시는 고백을 함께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중곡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성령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했다라고 한다라면 그 성령님의 은혜는 도대체 어떻게 임하는 것인가? 성경 말씀을 계속 보니까 시므온이 삼십 절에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라고 고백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성령께서 눈을 열어주셔서 내 주의 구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이, 저 아기가 들어오는 것이 예수님이시구나, 우리가 고대하고 기다렸던 메시아구나라고 고백했다고 하는 거죠. 어떻게 그런 성령의 은혜를 그가 경험할 수 있었는가? 말씀을 보니까 성령께서 너가 죽기 전에는 메시아를 볼 것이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님의 말씀을 이 시므온이 기다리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 품에 가기 위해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내가 이 삶이 끝나겠구나. 그리고 기다리는 거예요. 어디서? 성전에서. 여러분, 성전에서 뭐 하십니까? 예배드리시고 찬송하시고 기도하시죠. 우리가 성전에 있다고 하는 것은 기도한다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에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말씀을 듣고 그 시므온이 어디에서 기다리는지를 정확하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이십칠 절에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성전에 들어가서 그 메시아가 오시기를 기도하며 기다렸던 거죠.
성령의 충만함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성령의 은혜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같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의 은혜가 임합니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의 은혜가 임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손 내려주세요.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의 은혜가 임한다. 그래서 시므온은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면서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했습니다. 안나는 어땠을까요? 삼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아멘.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시므온과 안나만 메시아를 알아보게 되었는데 성령의 충만함이 그들에게 임해서 메시아를 알아보게 되었고, 그 성령의 충만함은 기도하는 자에게 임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중곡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마다 어떤 일이 있던지 간에 어떤 문제가 있던지 간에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에도 나오셔서 기도하세요. 아멘 안 할 줄 아셨어요. <laughs> 새벽에도 오셔서 기도하시고 금요일도 오셔서 기도하시고 수요일도 오셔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또 여러분의 골방에서 깨어 기도하시면 됩니다. 지난 금요일에 같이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신 것은, 제가 늘 우리 교회를, 교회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을, 가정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성도님 개인 개인의 삶을, 삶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게 됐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실 때에 회복을 위해서 기도는 그만해도 되겠다 말씀하시는 것은 교회가 회복됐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중곡교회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회복 다음에 뭡니까? 부흥이죠. 그 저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부흥을 선포하라 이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우리 중곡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려고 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부흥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숫자가 늘어가는 게 부흥이 아니고요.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열정들이 더 많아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흥왕해지는 것, 더욱더 많아지는 것, 그게 진짜 부흥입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함께 기도하는 자리에 와서 무릎으로 기도하는 그 교회에 하나님께서 왜 부흥을 주시지 않으시겠는가, 그런 마음이 저에게 들었어요. 그래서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함께 모여서 기도한다라고 하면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당연히 맛볼 수 있겠구나, 그런 확신이 저에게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는 것은 성령의 전적인 은혜인데 시므온과 안나가 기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기도를 통해서 그 두 사람에게 임한 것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 회복을 넘어 부흥을 원한다면, 우리의 가정의 회복을 넘어 부흥이 임하기를 원한다면, 우리 교회의 회복을 넘어 부흥을 임하기를 원한다면 함께 기도하고 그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중곡교회 모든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찬송하시고 우리 결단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찬송합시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하. 다시 한번 찬송합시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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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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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이 시간 함께